커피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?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담고 커피를 삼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성미산 좋은날 협동조합에서 일하고 있는 박철이라고 합니다. 성미산 좋은날 협동조합은 이제 그 성인기 발달장애인들의 안정적인 일자리를 위해 이제 부모 조합원님들과 지역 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생긴 마을 기업이고요. 현재는 4명의 발달장애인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고, 그 발달장애인분들의 지속적인 고용을 위해 저희가 만든 커피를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생협에 납품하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.
커피는 하나의 쉼터이자 땀과 노력인 것 같습니다.
커피는 나의 일자리 같은 곳입니다.
사람들에게 팔고 마실 수 있는 제품이요.
저에게 있어 커피는 만든 거 있어 보람이에요.
커피는 소중한 일터입니다.